하나님, 지난밤도 주의 품에서 잘 자게 하시며 이 시간 저희에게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로 말씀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서 은혜로 인도하여 주셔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며, 특별히 세상을 살 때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가운데 형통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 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로 많은 문제들이 풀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는 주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가지고 하루를 잘 보내기 원합니다. 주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가 예수 안에서 복되고 즐거운 하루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혜성감리교회 최태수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학원을 보게 되면요, 학원에 이런 광고가 붙습니다. 저자직강. 여러분, 저자직강이라는 이야기가 무슨 말입니까? 그 교재를 쓴 사람이 직접 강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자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 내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쉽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저자직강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선지자들이 오랜 시간 동안 쓰여진 책이 성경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저자는 누굽니까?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성경의 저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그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직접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직접 모세를 불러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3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이야기합니다. 아론은 누굽니까? 아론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 그의 아들들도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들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때는 이렇게 축복해야 돼. 축복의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제사장은 누굽니까? 이 시대 제사장은 영적인 지도자를 이야기합니다. 저 같은 목사가 영적인 지도자이기도 하고요. 가정의 영적인 지도자는 또 아버지가 영적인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가정을 축복하고 성도를 축복할 때는 이렇게 축복해야 된다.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직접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라고 이야기합니까? 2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성도를 축복할 때, 또 가정의 자녀들을 축복할 때 제일 처음 축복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이걸 축복하라는 거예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목민입니다. 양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양을 치다가 광야에서 잠을 잘 때 그냥 자게 되면 낯선 짐승들이, 사나운 짐승들이 양을 해치니까 양을 굴이나 아니면 그 숨길 수 있는 곳에 다 모아놓고요. 앞에다가 가시나무로 이렇게 울타리를 칩니다. 그 가시나무가 사자나 늑대로부터 양들을 지키는 구실을 합니다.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키고 우리 가족을 지키고 우리 교회를 지키고 우리 나라를 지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감사한 일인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간순간 이렇게 운전을 많이 하고 또 운전하는 차를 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차를 탈 때마다 늘 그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여러분, 내가 운전을 잘한다고 내가 안전하게 목적지에 갈 수 있나요? 내가 차선을 잘 지켜도 상대방 차가 차선을 넘어오고 중앙선을 넘어오면 꼼짝없이 사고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무수히 많은 시간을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목적지를 갈 수 있고요. 또 일도 다 보고 안전하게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하지요. 또 신문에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은 자기 집 아파트를 걸어가다가 위에서 떨어지는 화분에 맞아서 즉사했다는 사건, 사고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요, 너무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건과 사고 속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지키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영적인 지도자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자녀를, 너희 가정을, 너희 교회를, 너희 성도를 축복할 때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신다. 이렇게 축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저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게 넘쳐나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두 번째 복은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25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 여러분을 잘 비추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빛이 여러분을 비칠 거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빛을 생각하면 사랑을 떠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우리를 쫙 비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환하게 비춰지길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떤 일을 이룰 때 그걸 우리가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농사 짓는 분들, 농사를 짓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합니까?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그렇게 수고하십니다. 김을 매고 비료를 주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합니다. 근데 자기가 노력한 것만큼 수확을 얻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비가 오지 않고 온도가 맞지 않으면 수확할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수확철이 돼가지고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태풍이 옵니다. 그래서 수확한 과일이 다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태풍들, 비, 햇빛의 문제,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나요? 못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적당할 때 비를 내려주시고, 적당할 때 햇빛을 비춰주시고, 적당할 때 풍랑을 막아주셔야 농사짓는 사람들도 좋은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가 없이는 우리 살 수 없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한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게 넘쳐나길 원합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26절의 본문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축복 중에 어떤 축복이냐면 평강이라고 하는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고개를 들어서 나를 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저기 어떤 연예인 있네? 그 얘기 들어보세요. 여러분, 고개를 들어서 그쪽을 쳐다보지 않겠습니까? 왜 쳐다봅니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들어서 나를 쳐다본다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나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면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사람이요, 아무리 물질이 많고 아무리 높은 지위가 있다 할지라도 마음이 불편하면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은 근심과 걱정이 없는 물질이고 축복입니다. 이 축복이 마음의 평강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평강의 은혜를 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축복 중에 이 평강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걱정과 근심이 없는 삶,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된 삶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이렇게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이렇게 축복하면, 여러분 마지막 27절을 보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이와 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영적인 지도자들이 이렇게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순종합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에 힘입어서 성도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평강으로 이끄십니다. 내가 이렇게 축복을 선포하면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축복하리라. 하나님 축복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영적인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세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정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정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정을 평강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축복하세요. 여러분이 축복하면 오늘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축복을 선포하면 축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삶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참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축복을 빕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근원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 줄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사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뜨겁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 지켜주시며 은혜 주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야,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셨습니다. 하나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런 고백이 나타나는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고백대로 축복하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